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신지 그 영광의 보좌에 계셔야 되는데 하나님의 집을 여기서 성막을 만들어라. 광야 이스라엘 백성이 이 집을 짓지 못하고 텐트 생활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도 내 집도 텐트로 만들어라. 그거예요. 내 집도 텐트로 만들어라. 성막으로 만들어라. 그곳에 임재하시고 만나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첫째, 이 성막은 하나의 임재의 장소가 되는데 여기서 이 성막에 조그마한 공간에 임하신다. 이건 오늘 우리가 내가 아무리 보잘것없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그렇지만 문제가 많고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고 때로는 한 주간 동안 또 넘어지고 쓰러지고 그러면서도 그래도 하나님 의지하고 나온 우리들을 우리 그 모습 그대로 받아주시고 오늘 우리와 함께하기 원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근데 여기서 성막이 완공된 후에 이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여호와의 영광의 구름 기둥이 이렇게 딱 임하게 됐는데 완공됐다 이 말은 예수 십자가상에서 다 이루었다. 이 키 메시지 다 이루었다. 마귀에게 진 빚을 피로 샀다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새로운 사는 길이, 천국 가는 길이 예수 이름으로 열려지게 되었는데 바로 그곳이 그곳에 구름 기둥 불 기둥 임했다. 예수님이 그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고 성령이 오실 것을 말씀을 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간은 태어날 때부터 원죄가 있죠. 매일 짓는 자범죄가 있죠. 그런데 그것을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야만 죄 용서받고 구원받는 도리를 믿으시죠. 근데 여기서 날짜가 나와요. 날짜가 출애굽기 12장 2절에 이달을 너에게 달의 시작 곧 해의 첫 달이 되게 하고. 자, 출애굽할 때도 첫 달, 지금부터 약 한 3400년 전인데 지금 우리가 1월, 2월, 정월 이렇게 얘기지만 옛날에 그 전에는 그런 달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때부터 하나님이 애굽에서 나온 그 해, 그걸 1월로 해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1월 1일로 해라 이 말이에요. 또 성막이 완공된 거 뭐냐면 출애굽기 40장 17절에 말하기를 둘째 해에 정월 1월 1일, 그러니까 출애굽 한 후에 1년 만에 완공이 돼서 성막이. 예. 그러면 두 번 다 1월 1일 말하고 있는데, 저는 이 말씀에 아, 여기에 중요한 메시지가 있네. 왜 1월 1일이지? 출애굽할 날도 1월 1일, 성막 완공 날도 1월 1일. 이게 다 구원인데, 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는 영적 1월 1일이 있어야 되겠다. 예. 영적 1월 1일이니까 다 구원받는 날이 달라요. 무슨 말이냐? 1월 1일은 새 출발이거든요. 내 인생의 새로운 새 출발에 분명한 선이 있어야 돼. 구원받는 전과 구원받는 후와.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어야 영적인 1월 1일 새 인생이 출발된다 이 말이에요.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옛 생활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건 세상 삶이고 몇 년 살았던 것 관계없어요. 내가 주님 앞에서 새로운 인생이 출발이 돼. 그래야 새 1월 1일, 하나님도 1월 1일, 이렇게 바로 오늘 영적 1월 1일, 내가 구원받는 1월 1일, 새로운 인생 출발에 1월 1일이 있으시죠? 그 날짜는 다 달라요. 꼭 1월 1일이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5월이고 9월이고 되겠지만 하나님 볼 때에 내 새로운 인생의 새 출발, 새로운 인생의 삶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있어야 돼. 자, 그래서 이제 그 성막에 구름기둥 불기둥이 임하게 되는데, 그 구름기둥 불기둥이 잠깐 떠나볼 때가 있었어요. 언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춤을 추고 우상을 숭배하니까 구름기둥 불기둥이 떠나버려요. 근데 다시 회개하고 이제 모세가 성막을 짓고 또 하나님을 빌고 그러니까 또 다시 이제 구름기둥 불기둥이 성령이 임했다는 내용이 됩니다. 오늘 무슨 얘기냐? 여러분, 교회가 은혜 가운데서 성령 충만할 때 구름기둥 불기둥 임하지, 모든 교회가 다 구름기둥 불기둥 것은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또 내가 죄가 없고 거룩해야 구름기둥 불기둥이 교회에 있는 거지. 여러분 개인의 내 마음속에 내 마음을 성령의 전으로 계시는데 하나님의 거룩한 영인데 죄 가운데 세상과 짜고 나쁜 모든 죄를 짓고 있는데 하나님의 영이 있을까요? 함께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최고의 복은 그래서 우리가 보혈을 의지하고 회개하는 겁니다. 자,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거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러면 성령 은총 간구하는 심령, 여러분 기도도요 성령의 통에 자복하는 것은 최고 복인데 성령 아니고는 진정한 회개가 안 돼요. 그래서 오늘 중요한 것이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에게 성령이 임재하는 교회가 중요합니다. 여러분 비행기가 아무데나 착륙해요? 못합니다. 그러듯이 공항에만 착륙되듯이 오늘 하나님의 임재한 장소, 여러분 우리 교회가 항상 하나님 임재한 장소가 되고 여기에 거룩함에 있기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성막을 지을 때 금, 은, 보화, 홍색실, 자색실 최고급으로 만들었더라고요. 그게 재료가 귀해서가 아니고 하나님 임재하는 곳. 여러분 아무리 예배당 호화롭게 금은 보화로 지어도 하나님 임재가 없으면, 구름기둥 불기둥이 없으면 죽은 교회예요. 저는 어제 우리 청년들 리더를 모임을 잠깐 가졌어요. 청년들하고 좀 친해지고 싶어서 제가 이거 딱딱하니 그냥 뭐 말씀 전하지 말고 내 생각, 인간적 생각으로 그래서 그냥 대화하고 만나주고, 그래서 너희들 뭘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다 일어나 들어줄게, 그런 자세로 그냥 갔어요. 그 시간에 예, 그들 대화하고 가까워지고 싶어서. 근데 거기 도착해서 딱 생각하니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목사가 그래도 뭐 말씀이셔야지, 목사는 뭐 길게는 한 5분이라도 말씀 전해야 되겠다 딱 생각하고 딱 하나님 무슨 말씀 간단히 해야 되겠네요. 거기 가서서. 근데 예, 고린도서 10장 31절이 생각나서요. 저는 참 놀랐는데 어제 한번 딱 보니까 그 자리가 나오는 거예요. 저는요 우연으로 생각 안 했어요. 주님 감사합니다. 이런 게 많아요. 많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그 두꺼운 성경이 한 번 편, 두 번 다 한 번 편, 그 자리가 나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이게 제 자랑으로 듣지 마세요. 저는 하나님 함께 하신 그 항상 은혜가 있어요. 여러분 항상 하나님 함께 은혜를 깨달으시고, 그걸 뭐 우연히 그럴 수도 있지, 우연일 수도 있겠죠. 그러나 우리는 모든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을 깨달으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시고 교제하는 복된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어디 계실까? 자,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촛대 사이에 다니신 시가 그랬더라고. 예수님이 오른손에 일곱 별, 여러분 예수님이 오른손에 일곱 별 주의 종이 있고, 그래서 주의 종이 제일 중요하고, 주의 종이 뭔가 말씀을 줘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대언하게 되는데, 일곱 촛대 사이에, 그 일곱 촛대가 교회를 말하는데 지금 촛대에 불이 있어야 돼요. 교회가 성령의 불이 항상 기도해야 되고, 촛대 사이에 거니신 시 다니시고, 지금도 이 예배 가운데서 성령 있지만 우리 예수님이 임재하고 여기 우리 사이에 여기 돌아다니고 있는 그 예수님을 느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인생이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 만나면 돼요. 하나님 만나는데, 예배 가운데 만나는데 내가 실패하고 병들고 고통스럽고 해도 하나님만 만나면, 그분의 은혜 사랑 깨달으면 우리 인생은 새로운 역사를 이룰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두 번째, 우리는 여기서 구름기둥 불기둥이 성막 함께 항상 있었어요. 자, 왜 구름기둥 불기둥이었을까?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했는데 굉장히 낮에는 뜨겁습니다. 뭐 그 일사병 들 정도 아주 뜨거운 태양에 내려쬐는 그런 지역에서 쓰러지고 죽을 정도인데 구름기둥으로 다 구름으로 그 해를 막아주고 선선하게 막아주고, 왜 불기둥일까? 저녁에는 불기둥으로. 그래서 따뜻하게 보호하시고. 오늘 무슨 얘기냐면, 오늘 교회에 오면 주님 함께하는 교회라면 내 인생에 항상 고난도 어려움도 막아주시고 어떤 고통도 해결하시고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으로 체험받는 여러분 교회 생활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12지파가 성막 중심으로 살았어요. 구름기둥 불기 인도받으면 바로 뜯어 옮겨야 돼요. 오늘 무슨 말이냐면 오늘 성령 인도받아야 된다 이 말이야. 어디서 진칠 거 아니, 그분이 인도대로 가면 우리 인생의 성공은요, 성령의 인도만 받으면 돼요. 주님의 인도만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래, 내 안에 성령이 가시니까 내 알아서 해. 그런데요, 교회 가운데 계시거든요. 교회, 아 그래요, 내 몸이 교회인데요. 맞아요. 그런데 이건 예배당이에요. 물론 집당. 그렇지만 여러분 이거 알아야 돼요. 두세 사람은 내 이름을 모인 곳에. 우리가 지금 예배당 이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여기에 모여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예배드리는 이곳에 그리스도의 몸으로 계시고 이곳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있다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배를 가장 소중하게 여겨야 돼요. 모이고 만나야 돼요. 여러분요, 자, 이 석탄이 있는데 그 석탄이 막 타더라도 따로따로 띄워놓으면 다 불이 꺼지고, 장작도 띄워놓으면 불이 꺼지고, 모아놓으면 불이 타듯이 여러분 성도 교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혼자는 안 됩니다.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그곳에 성령 임하고, 여러분 그래서 모든 예배에 모여서 찬양하고 이곳에 하나 임재가 있고 이곳에 말씀 먹고 여러분 영적 생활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세 번째, 이 성막을 통해서 가나안 땅에 가는 필수적이었어요. 반드시 이제 가나안 땅 천국에 가는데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뭐예요? 천국 가야 되잖아요. 천국 가는데 중요한 것은 구름기둥 불기둥 인도를 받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요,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얼마 전에 하나님, 그때 구름기둥 불기둥 그 다음에 가나안 땅 가가지고 안 보이고 만나도 안 내리고 지금도 만나 좀 내리시고 지금도 구름기둥 불기둥을 다 해주면 아이고 전도할 것도 없고 사람들 이야 하나님 계시네 그렇게 몰려오면 참 좋겠는데 왜 구름기둥 불기둥 지금 안 보이게 만들었을까? 여러분 그런 생각 안 해봤어요? 저보다 다 믿음이 좋으시네. 나는 그 생각도 해보고 전도가 안 되니까 좀 보여주면 좋을 건데, 근데 제가 하나 딱 깨달았어요. 지금 시대는 하나님 말씀으로 오셨다. 아니 꼭 말씀하지 말고 다 보여주면 더 좋잖아요. 근데요, 이 보여주는 것에 한계가 있더라고요. 자, 그들이 광야에서 23,000명이 뭐에 죽었어요? 간음하다 죽었어요. 아니 도대체 이해가 안 돼. 아니 구름기둥 불기둥 보고 산 사람이 왜 간음을 해요? 우리는 죄와 죄성이 있는데 죄 용서, 죄의 성품이 우리 안에 있는데 육신의 정욕, 안목, 이생의 자랑. 구름기둥 불기둥 보고도 내 마음의 육신의 욕정, 그걸 사람들은 못 이겨요. 그래서 구름기둥 불기둥 보고도 지옥 가구나. 그거 보면 못해요. 천국 가야 되는데 그 욕정을 이겨야 되는데 뭘로 이길까? 이길 수 있어요? 우리 인간은 못 이겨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그걸 욕정을 수술해 버려야 돼요. 올라오는 거 어떻게 수술해요? 수술은 칼이 있어요. 하나님의 성경 말씀이 칼이래요. 자, 말씀이 날선 검보다 이래 혼과 관절을 옷을 찔러 쪼개야 되거든요. 지금 우리가 예배를 여러분 지금 제물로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 여러분 지금 오셨어요. 여기가 아무리 뭐 어떤 사람이 와도 여러분 이미 산 제사로 온다면 저는 말씀을 갈았어요. 날선 검을 깨기 위해서 저는 기도를 합니다. 여기서 말씀 가지고 여러분 찔러 쪼갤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찔러 쪼개 각을 뜨는 것인데 그 말씀의 칼이 검이 수술인데 영과 혼과 관절 골수를 찔러 쪼개는 것이 수술인데 오늘 간음하다 죽어버린 그 마음의 욕정은 뭘로 해결하냐? 말씀에 칼이 들어서 쪼개고 그랬을 때 보니까 회개할 때, 통회할 때, 자복할 때 내 마음에 내 속에 왜 이런 것이 일어납니까? 바울이 뭐라겠냐? 내 속 사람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는 죄의 법을 섬긴다. 내 영혼은 하나님 말씀, 내 육신은 정욕에 못 이기겠다. 죄의 법을 섬기. 오라 나는 곤고하냐 이 사막에서 누가 나를 건져드릴까 하고 탄식했어요.
오늘 중요한 것이 뭐냐면 이 죄입니다. 죄를 이겨야 되는데 죄의 힘이 없어요. 그래서 십자가 밖에 죽고 말씀의 칼로 도려내고 통회 자복해서 스스로에서 뽑아내야지. 그래서 내 안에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지 않으면 내 심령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내 마음에 세상 욕심 있고 정욕 있고 이런 거. 여러분 중요한 것이 뭘까? 우리 중요한 마음인데 저부터요 이 마음이 죄공장이더라고. 마음에서 나온 것이 더럽다겠어요. 음란하고 시기, 질투, 미움, 분노, 원망 이런 모든 악한 생각이 우리 마음의 죄공장인데 이걸 어찌할꼬? 이걸 바로 십자가 피에 의해서 용서하는데 그 십자가 피를 깨닫고 회개 통해야 되는데 십자가 피도 말씀에 검이 들어가서 잘못했다고 생각이야. 피가 필요하지. 내가 잘못했다고 생각 안 하는데 뭐 피가 필요해요. 그 말씀이 빛이 들어가니까 거꾸로 해서 아, 말씀의 기준에 내가 살지 못했구만. 내가 이거 잘못했네 하고 통회 자복하는 거 뭘로? 이게 말씀이 검이 된대. 그 말씀이 검이 되도록 성령 역사에서 회개하는 거. 여러분 최고 복은 회개입니다. 회개. 왜 많은 사람이 쭉정이로 교회 다녀도 지옥 가는가? 이유는 회개를 안 하니까. 통회 자복하지 않으니까. 왜 통회 자복하니까? 말씀이 검이 수술이 안 되니까. 그래서 성경 말씀 그대로 살지 않으면서도 그냥 가겠지. 그게 쭉정이에요. 여러분 저부터 다 죄가 있는데 그 통회 자복한 것이 복인데 그러면 예배 가운데서 말씀을 듣고 순간순간 깨달으시고 스스로고 자르고 세속적인 거 도려내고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한 복된 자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엠마오로 내려간 두 제자가 있었어요. 자, 낙심하고 고향으로 내려갑니다. 그때 예수님이 동행했는데 몰라봤어요. 근데 예수님이 저들에게 은혜 주시고 이제 말씀을 풀어줄 때에 저들이 마음이 뜨거워졌어요. 그리고 순간 부활의 주님이 사라졌어요. 그때 저들이 야, 저들은 낙담하고 고향으로 내려갔습니다. 예루살렘에 3년 6개월 동안 예수님 따라다녀봐야 예수님 못 박혀 돌아가셨어. 끝났어. 우리 인생 실패했어. 그리고 세상 길로 가는 길이에요. 근데 어떻게 바꿔졌는가? 말씀을 풀어줄 때 마음이 뜨겁지 않더냐? 여러분요, 중요한 것은 우리나라 교회는 그래요. 제가 설교를 할 때 제가 깨닫는 말씀을 풀어드릴 때에 그 말씀을 깨닫고 여러분 심령이 뜨거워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그때만이 내 인생이 바꿔지더라고요. 방향이 바꿔지더라고요. 그가 어떻게 바꿨는가? 다시 예루살렘 방향 전합니다. 세상길로 가는 그 발걸음을, 이야, 예수님 부활하셨네. 이야, 부활하셨네. 놀래갖고 다시 예루살렘에 올라갔고 예수님 부활한 거 만났다. 12 제자 중에 2명이에요. 그들이 인생이 새로운 인생길로 십자가를 지는 그 길로 가게 됐는데, 무엇이 그 인생의 방향을 유턴시켰습니까? 무엇이 회개시켰습니까? 내 인생의 방향을 어떻게 바꿨습니까? 말씀을 풀어줄 때에 마음에 뜨거워지지 않더냐. 여러분, 최고의 복이 뭘까? 내 인생의 목표가 바꿔져야 돼요. 내 인생의 방향이 바꿔져야 돼요. 무엇을 위해서 사십니까? 무엇을 위해서? 그 말씀의 검이 들어와야 돼요. 그랬을 때, 아, 내가 주님을 위해 살아야지. 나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 영광에 살아야지. 그것이 방향이 바꿔진 거, 그것이 말씀에 인도받는 거예요. 말씀에 인도받는 거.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 바울은 그가 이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되게 하나니 사는 것이 그리스도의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러니까 인생의 목표가 내 몸 그리스도가 존귀하고 영광이라는 것만 했어요. 그 영광이 영혼 구원이기 때문에 바울은 영혼을 위해서 온 인생을 다 바쳤어요. 여러분, 지금 회개가 뭡니까? 죄 용서. 아, 어제 잘못했어. 물론 그것도 회개인데 내 삶의 방향이 바꿔지는 거. 세상과 끊어버리고 주님을 위해서 살기로 결단하고 거기에 인생을 올인할 때에 그게 진정한 유턴이 되고 회개의 열매가 맺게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그걸 뭘로냐? 뭘로 방향을 바꾸냐는 거예요. 바꾸냐. 우리가 구름기둥 불기둥 그거 찾아볼 것이 아니고 지금은 말씀 시대예요. 그래서 구름기둥 불기둥 안 보여져요. 여러분, 요즘 저는 영상 시대가 돼가지고 모든 거 보는 것으로 스마트폰도 보고 또 TV도 보고 모두. 근데 보는 것에 장려받으니까 사람들이 깊이가 없어졌어요. 옛날 우리 어렸을 때는 고전 읽고 책을 좀 연구하고 생각도 하는데 지금은 깊이 생각 안 해요. 순간적이고 잘라지고 보고 끝나. 그러니 이 정신적이고 마음 내적인 내면의 변화가 거룩함이 있겠냐고요. 아, 보고 생각하면 그냥 머리 아프거든요. 그냥 그 심사숙고니 그 고민하고 살 것 없이 그냥 적당히 즐기고 놀러 다니고 보고 그런 인생이 무슨 깊이가 있고 무슨 생각이 아름다운 생각이 나오겠냐고요. 오늘 그 보여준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말씀을 주야로 묵상한 자로다. 시내가에 심야시 가지를 묻고 그 말씀을 생각하고 그 말씀을 영의 양식 되면 여기서 희열이 오고 기쁨이 오고 즐거움이 오고 내 안에 죄성 육성이 뽑아낸 만큼 하나님의 영으로 말씀을 가득 채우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족하니까 여기에 천국의 기쁨이 있어요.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충만해서 천국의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제가 성막을 완공한 후에 이게 성령이 오셨다는 것도 이렇게 다시 이 말씀이 깨달아진 게 있었어요. 뭐냐면 우리가 성령 인도를 받는데 성령 인도바가 말씀을 주시고 말씀대로 살면 성령 인도가 가는데 성령이 떠난 게 아니에요. 성령 말씀을 통해서 오신다는 거예요. 다시 눈에 보이는 그 말씀을 살 때 내가 혼이 깨어지고 육이 변화돼서 이 내주하신 성령이 흘러나오는데 가로막는 혼의 생각이니까 말씀을 통해서 혼이 깨어지고 그러면 이 영이 흘러나오는 그 가로막는 내 생각 모든 것을 뭘로 말씀을 통해서 해결시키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 성령이 흘러나와요. 성령이 흘러나오는데 가로막는 네 생각이고 네 고집이고 네 마음이기 때문에 그걸 말씀으로 처리시켜라. 그러니까 이해가 되시 아멘 하세요. 그렇다면 내가 말씀에 순복할 때 성막이 완공된 후에 성령이 왔다는 것은 내가 말씀대로 완전히 살기로서 죽어버릴 때 십자가 못 박혀 죽는 거예요. 십자가 못 박혀 죽을 때 다 이뤘다 할 때 바로 성막이 완공되듯이 내 안에 말씀이 들어와서 내가 말씀에 순복해버릴 때, 말씀에 굴복할 때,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 내 생각을 내려놔볼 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데 그 사람 용서는 용서해야 되고 사랑하면 사랑해주고 섬기는 섬겨주고 내 남편이 별 볼 일 없는데 그냥 머리로 하는 머리로 알고 아내를 내 몸처럼 사랑하면 사랑으로 알고 그저 모든 걸 순복해서 산다는 그 자체가 뭐예요? 내 생각 내려놔야 되는데 내가 성막 완공이 뭐냐면 내 안에 말씀이 완공돼서 순복할 때에 내가 못 박혀 죽어버릴 때에 거기에 성령이 오시더라 이 말이요. 성령 충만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에서 네가 변화받을 때 성령 오신다 이 말이요. 말씀 없이 아니고 성령이 인도받는데 우리를 변화돼야 되잖니? 아니 가늠하다 23,000명 죽으면 쓰겠니? 보여주면 못해요. 말씀을 주면 네 속에서 그 말씀을 수술해서 이 욕정 죄성 뽑아내고 회개해갖고 완전히 네가 네 안에 네 마음이 거룩해지면 거룩해진 그 말씀에 순복해 네가 죽어버릴 때 말씀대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말씀대로 안 사라지니까 그걸 놓고 기도하고 용서가 안 되니까 용서드릴 수 있는 마음 달라고 통에 잡아가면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한번 뒹굴어. 네가 몸부림쳐봐. 하나님과 둘이 한번 씨름해봐. 야곱처럼 얍복강과 기도가 있어봐. 거기서 내가 불을 줄게. 너를 만나줄게. 너의 안에 육성 재성을 뽑아내고 회개 좀 하라니까. 그래서 좀 변화되려는데 너는 변화 안 되고 계속 뭐 복만 달라고 보이는 현상에 의해서 내가 높아지고 싶지니 너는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이 네 안에 이루어질 수 있겠니? 어떻게 네가 주님 닮을 수 있겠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세상의 소금이라. 여러분이요, 내 안에 성령이 흘러가는데 내 육성 재성이 죽으면 빛이 나갈 것이고 얼굴에 빛이 나요. 소금 없으면 음식을 먹을 수가 없어. 간이 없어. 어느 직장에 그 사람이 있으니까 맛을 내줘. 간맛을. 야, 예수 믿는 맛을 저 사람이 아무리 화가 나도 참고 용서하고 웃어주는 그 사람 때문에 참 분위기가 좋아져 버렸어. 그래서 그 사람의 소금 맛을 내줘야 돼요. 인생 만난 사람이 있어요. 그 맛을 내준 그 삶이 네가 소금 빛, 그것이 쉬운 게 아니다. 네가 말씀대로 순복하면 빛이 될 것이고 소금이 될 것이고 그걸 통해서 너를 보고 예수의 향기가 나타나는 삶, 그런 복된 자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은 내가 어떻게 주님 말씀대로 살아볼까? 오늘 밤 때문에 왼밤도 내볼까? 오리 가면 심히 동행해볼까? 구하는 자의 주어 구하는 거절하지 말아볼까? 이게 어렵습니다. 예, 나의 삶 누가 됩니까? 그것이 안 되니까 주님이 위해서 죽어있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 같이 죽고 십자가를 통과야. 십자가 통과. 내가 그 속에 통과할 때 나는 날마다 죽노라 할 때 바울이 사망은 내 안에서 역사할 때 생명이 너희 안에서 흘러가구나. 내가 죽으면 생명이 흘러가서요. 억울한 일, 분한 일 당해도 참고 기도해주고 사랑해주며 그 사람 미안해갖고 예수 믿게 돼 있다니까요. 남편들을 정말 사랑으로 섬겨봐. 남편이 똑똑하고 잘나고 돈 많이 벌어서가 아니고 별 볼 일 없어요. 솔직히 그래도 왕처럼만 섬겨보쇼. 그런 마음 없어요. 왜 없어요? 주님의 마음이 없으니까. 사랑이 없으니까. 없는 내 모습 보고 애통하고 좀 기도해 보시고, 내가 거기서 남편이 나를 이렇게 찌른데 나를 거룩하게 만들어주네. 나중에요, 거룩한 성녀가 남편 때문에 성녀가 되는 길이 열려요. 나를 찌르고 고통 주는 사람 다른 게 아니에요. 가장 가까운 사람 시험을 꼭 줍니다. 그때에 탓하지 말고 그 순간 그걸 넘어가고 그걸 이기면 너는 위대한 성자가 되고 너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는데, 그때 참으라고, 그때 좀 이겨보라고. 그것이 바로 말씀을 주었다. 그 말씀에 순복해서 네가 살 때에, 네가 깨지고 부서지고 영적 사람 거룩한 삶으로 만들어질 때에 빛이 흘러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모세 보세요. 40년 광야 생활에서 신을 벗어라, 주권 양도하라, 완전히 항복할 때 그때 이 떨기나 불 같아 불이 임하고 새 인생이 걸어가잖아요. 오늘 중요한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닙니다. 내 육성 죄성이 살아 꿈틀거리기 때문에 오늘 내가 변화되지 못한 내 모습 때문에 애통하고 울고 하나님의 그걸 원한데, 오늘 주님 뜻대로 살까 어떻게 살까? 구름 기둥 불 기둥이 누가 무슨 인도요? 말씀을 이제 내면의 거룩함을 주셔서 말씀으로 오셨는데 그 말씀대로 붙잡고 섬기고 사랑하고 희생하고 그 십자가에 죽어진 과정 가운데서 주님과 같이 살면, 주님의 생명이 오면 그때의 성령이 기름 부어 주셔요. 십자가에 있는 곳에. 저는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예수님 부활하셔갖고 40일 동안 계시는데, 아니 부활해갖고 예루살렘 막 떠다녀. 너희들 나 못 박혀 죽었지? 나 부활했다. 아이고 예루살렘 놀래갖고 다 회개하고 돌아올 건데, 예수님 40일 동안에 그렇게 좀 하셔버리지. 예수님 뭐라고 하는지, 나 안 해 그렇게. 언제 내가 너희들한테 나 믿으라고 사정했냐? 안 돼요.
보혈에 있는 곳에 말씀이 있는 곳에 내가 나타났지. 중요한 것은 내가 언제 믿어주라고? 너희가 회개가 안 돼. 내 회개가 말씀을 통해서 통해 자복에 잘못했다고 하는데 눈에 보이는 현상 보고 갖고 회개 안 되는 거 어떡해요? 안 됩니다. 봐도 안 되더라고요. 말씀의 금 앞에 거꾸러져 봐. 회개가 돼요. 회개보다 더 좋은 복 없어. 회개 안 하면 지옥 가요. 말씀의 검이 돼서 말씀의 묵상해서 내가 거룩함에 대한 날마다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하면 주님이 내 길 인도하셔요. 날마다 우리가 고민할 것이, 그래서 예배의 말씀 듣고 깨어지고 부서지고 영적 생활 거룩한 성품이 날마다 이루어져서 여러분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넉넉히 천국에 들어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